요즘 어딜 가든 손소독제를 볼 수 있는데요. 손소독제를 손 말고 여기에 뿌리는 순간 여러분의 고민을 한방에 날려버릴 수 있어요. 일단 가볍게 가스레인지 청소부터 시작해 볼게요. 기름때를 제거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손소독제를 뿌리고 닦아주면 정말 쉽고 효과적으로 기름때를 제거할 수 있어요. 새카맣게 타서 눌어붙은 얼룩이 아니라면 손소독제와 키친타월 한 장으로 끝낼 수 있답니다. 가스레인지 기름때는 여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바로 주방후드 본체예요. 필터도 문제지만 주방후드 본체에 쌓인 기름때는 끈적임이 정말 심한데요. 가스레인지와 마찬가지로 손소독제를 뿌리고 키친타올로 닦아주면 끝이에요. 거품이 없어서 뒤처리가 간편한 것도 아주 큰 장점이죠. 마지막으로 전등을 청소해 볼게요. 전등에 쌓인 먼지는 끈적임도 문제지만 먼지가 날려서 청소가 더 쉽지 않아요. 물티슈로 닦아봐도 먼지가 뭉치기만 할 뿐 청소 효과는 하나도 없는데요. 손소독제를 뿌리고 닦아주면 먼지도 날리지 않고 눌어붙은 찌든 때까지 말끔히 제거할 수 있어요. 이때 전원을 꼭 차단한 뒤 청소를 시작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손소독제를 뿌리고 물티슈로 닦으면 먼지 날림을 최소화할 수 있답니다. 뽀얗게 먼지가 쌓인 전등 아래서 밥을 먹는 건 좀 부담스럽죠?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손소독제로 깨끗하게 청소해보세요. 참고로 손소독제 한 방울이면 리모컨 청소나 스티커 자국 제거하는 것도 식은 죽 먹기예요. 주방 청소 고민, 손소독제 하나면 게임 끝! 세제 쓸 일 없게 만드는 손소독제 활용 꿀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